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종연구소 김기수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드릴 내용은 중국의 이제 앤트그룹이라고 대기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알리바바라고 있죠. 마윈이라는 유명한 회장이 이끌고 있는 거대 중국 민영 기업입니다. 그 자회사 중에서 앤트그룹이라고 있는데 예전에 그 핀테크 기업이에요. 금융산업이죠. 이 앤트그룹이 작년 11월 3일, 2020년 11월 3일 날, 원래 11월 5일이죠. 5일에 샹하이하고 홍콩 증시에 상장하기로 돼 있었어요. 근데 이틀 전에 그 상장이 전격 취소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놀라움을 이제 우리한테 안겨줬는데, 왜 이게 이런 일이 우리 증시 역사에 거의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러니까 상장 예정일 이틀을 앞두고 전격 취소가 됐다. 상장이. 상장 규모가 역대 최고였어요. 340억 달러 규모의 상장을 하는 거거든요. 상장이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은 기업의 소유권을 나눠 갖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기업이 소유권이 있다가 주식으로 그 소유권을 쪼개서 일반인한테 파는 겁니다. 그걸 우리가 상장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이제 이게 문제가 됐던 건 이게 민영 기업인데, 중국 금융당국에서 이와 같은 전격적인 조치를 할 수가 있는가, 민영 기업에 대해서, 이런 의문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일어난 지 얼마 안, 이 상장 취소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이 보도가 나온 거는 2020년 10월 24일, 그러니까 상장 취소가 되기 9일 전에 마윈 회장이 와이탄 금융 서밋라고 있어요. 샹하이에서 열렸던. 거기에서 이제 금융당국, 중국 금융당국과 중국의 금융 현실에 대해서 신랄한 비판을 한 연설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설 내용 때문에 중국 당국이 아주 화가 났다. 그래서 보복을 가한 거다. 이런 게 처음 나온 보도 내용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러려니 하고 생각을 했는데, 그 이후로 지금 현재까지 5월, 우리가 2021년 5월까지죠. 그러니까 6개월 정도 세월이 흐른 거죠. 그 동안에 여러 가지 이제 추가 보도가 나오고 분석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렇게 간단한 내용은 아니다 하는 게 지금 현재까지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보고서는 무엇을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냐 하면은, 이게 단순히 연설 한번 잘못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 나온 게 아니라, 중국 경제 정치의 본질, 본질적인 성격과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을 제기하는 겁니다. 중국 경제정치의 근본적인 본질이라는 건 뭐냐면 원래 이 중국의 사회주의 시장 경제라 그래요, 스스로를. 그게 무슨 얘기냐면 시장 경제긴 시장 경제인데 사회주의 요소가 강하게 들어간 시장 경제다라고 해석을 하지만 본질적으로 조금 더 들어가면은 모든 것은 사회주의의 계획하에 이루어지지 그냥 이루어질 수는 없다 하는 게 중국 당국, 중국 공산주의 그 경제정책의 기본 골격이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원칙에 따라서 보면은 지금 그 앤트그룹의 상장 취소 자체가 어떻게 보면 놀라운 일이 아니지 않느냐. 그들의 입장에서 볼 땐 그럴 수밖에 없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일단 그 앤트그룹이 이렇게 상장이 취소가 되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설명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샹하이 금융 서미트 회의에서 당국을 심하게 비판한 것이 이제 문제가 됐다. 근데 비판 내용을 보면은 그 중국 당국이 좀 화가 날 만해요. 위대한 혁신가들은 감독 자체를 두려워하진 않지만 뒤떨어진 감독은 무서워한다. 기차역을 관리하는 방식으로 공항을 관리할 수 없듯이 과거와 같은 방식으로 미래를 관리할 수는 없다. 현재 중국 금융 시스템은 건전성이 문제가 아니라 금융기관들이 제 역할을 하지 않는 기능 부재가 문제다. 기능 부재가 문제다 하는 건 뭐 작동을 아예 안 한다는 거죠. 그럼 금융당국은 무슨 짓을 하는가? 무슨 일을 하는가? 이것을 비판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이제 후속적으로 나온 거는 중국 당국이 <clears throat> 이제 문제가 됐던 건 뭐냐면 이 알리바바 그룹이 상거래, 전자 상거래 업체예요. 이걸 가지고 이제 엄청난 부를 축적한 게 마윈 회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아마 민영기업 중에서는 가장 성공한 사례라고 볼 수 있죠. 이게 성공하자 그 밖에 전자, 그러니까 그 첨단 전자상거래 중심, 그러니까 금융이든 뭐든 어떤 형태로든 전자상거래 시스템을 가지고 계속 확장을 했어요, 기업을. 그런데 중국 당국에서 볼 때는 중국 당국 내에서, 중국 당국이 설치한 계획 내에서 이게 움직여야 되는데 그걸 벗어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럼 왜 이런 생각을 하는가 하는 게 이제 문제. 그래서 이제 일단 이 앤트그룹이 눈밖에 좀 나 있었는데 그 전에 앤트그룹 이전에 또 하나 그 금융그룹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명칭이 바뀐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문제가 됐는데 요주의 감시 대상으로 있다가 이번에 손을 본 거다 하는 해석이 나오죠. 그럼 왜 요주의 감시 대상이 됐느냐 하는 게 이제 문제인데, 1982년도에 이제 한국에서는 초기에는 좀 알려졌어요, 이 논의가. 근데 지금 많이 잊혀진 경향이 있는데, 그러니까 중국의 개혁개방 초기죠. 초기에 어떤 문제가 생겼냐 하면은 시장 경제를 도입했는데 시장의 작동 범위를 어디까지 한정할 것인가 하는 논의가 있어요. 그래서 당시에 천윈, 그러니까 우리로 말을 읽으면 진운, 이 양반이 중국 개혁개방 8대 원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등소평이랑 거의 맞먹는 자리에 있던 경제 전문가거든요. 이 양반이 조롱경제론이라는 걸 만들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앞으로 시장과 국가의 관계, 계획과의 관계에서 계획이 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장처럼 새장을 만들고 새장은 계획이고 새는 그 안에서 뛰어노는데 그게 시장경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장 내에서 시장경제가 작동하는 거지 그 새 시장경제는 새장 밖을 나올 수가 없다. 계획이 우선이다 하는 원칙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원칙이 지금까지 지켜져요. 근데 이게 너무 오래전의 원칙이고 오래전에 나온 거니까 그동안 잊혀졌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1994년에 조대방소라는 원칙이 나와요. 조대방소는 당시 이제 기업을 어떤 식으로 정리할 건가 하는 문제가 생겼는데 대형 기업은 국유를 원칙으로 하고 그 밖에 중소기업은 민영화시킨다는 원칙이 나와요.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당시에는 이제 중소기업을 민영화시키니까 민영화의 원칙이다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사실은 대형 기업이 제일 중요하죠. 기업 중에서. 이 대형 기업은 기본적으로 국유의 원칙을 적용한다 하는 원칙이 정해져요, 당시에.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하면은 대형 기업의 경우에는 국가 관리하에 둔다는 원칙이 이미 1994년도에 정해졌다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이것도 상당히 우리가 잊혀졌어요. 근데 이 두 원칙에 따르면은 국가 관리 체제를 기업은 벗어나면 안 된다는 우리가 해석이 가능합니다. 바로 이 원칙에 따라서 이 원칙은 이제 앤트그룹 이 사태에 적용하면은 바로 이런 해석이 가능한 거죠. 이 앤트그룹이 너무 커요. 그 다음에 이제 전자상거래, 전자핀테크 이런 식의 새로운 사업 모델이 나오는데 중국 당국이 볼 때는 이 사업 모델이 우리가 쳐놓은 울타리를 벗어나는 게 아니냐 하는 의심을 가졌다는 거죠. 근데 의심을 갖고 요주의 대상으로 보고 있는데 이번에 빌미가 잡히니까 그냥 상장 취소라는 전격적인 결정을 했다. 이런 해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또 하나의 해석은 이제 요새 최근에 나오는 건데 정치적 해석이에요. 그건 뭐냐면 이 뒷배를 보니까 이 앤트그룹 아니면 알리바바 그룹의 뒷 배경을 보니까 지금 현재 집권층과 다른 정치 세력이 개입돼 있는 게 아니냐. 그 사람들이 여기 소유 지분이 있고 상장을 하면 어마어마한 돈을 벌게 돼 있어서 그것이 정치 자금화되는 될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하는 우려가 있다는 거죠. 바로 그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이번에 상장을 취소했다. 이건 아주 정치적인 이제 해석인데, 이 정치적인 해석은 지금 문제가 되는 거는 뚜렷한 증거가 없습니다. 단지 이제 보도를 통해서 이게 나왔을 뿐인데, 이런 해석이 특히 미국 그 신문을 중심으로 많이 보도가 됩니다. 그런데 전혀 이제 근거를 없는 게 아닌 게, 거기에 실제로 이사진이 누가 포진돼 있는가, 그 다음에 이 내부에 들어가서 소유 지분이 어떤 식으로 돼 있는가 하는 거를 분석을 해서 간접적으로 추론이 나왔으니까 전혀 근거가 없는 그런 주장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정치적인 해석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하는 거는 구조적인 해석인데, 아까 말씀드린 게 그 구조적인 해석의 대표적인 예죠. 무슨 얘기냐 하면은 1980년대 초반, 90년대 초반 이미 중국 경제에 대한 기본 원칙, 특징은 정해졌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장은 세장 내에서만 움직이지 이걸 뚫고 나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떤 경우도. 두 번째는 조대 방조를 해서 기본 큰 기업은 기본적으로 국유기업이 원칙인데 이 원칙에서 벗어나는 기업들이 생긴 거죠. 민간 대형 기업 외형적으로는. 그래서 민간 대형 기업이라도 일단 국유가 원칙이듯이 국가의 관리를 벗어날 수는 없다. 그럴 경우에는 제재를 가한다 하는 게 중국 경제정치의 기본 속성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원칙에 따라서 이번에 앤트 사태가 일어난 것이 아닌가 하는 게 이 보고서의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조금 더 우리가 지켜봐야 되지만, 만약 이게 사실이면은 여러 가지 이제 앞으로 예상이 가능한데, 이런 일이 반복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앞으로 어느 거든지 이 기본 틀에서 벗어나는 거는 국가가 개입해서 정리를 한다. 이런 원칙이 중국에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제 좀 여러 가지 사태를 지켜보면은 흥미로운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감사합니다.